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폴카닷 코인입니다. 자, 우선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급등 정보, 언제 어떻게 얼만큼 올라요, 급등 정보랑 이 세력 정보 함께 전달해 드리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최대한 중요한 내용들 가지고 왔으니까요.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폴카닷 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까지의 움직임을 보여주면 상장 이후에 1200% 상승, 그리고 떨어졌었지만 다시 400% 상승해주면서 고점 찍어주고 다시 내려와서 여기서도 몇 차례나 상승을 보여준 코인입니다. 그래서 이미 몇 차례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폴카닷이라는 코인을 이 세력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고 우리 역시 그 과정에서 수익을 낼 만한 그런 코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만 지금 폴카닷 위치 자체가 이렇게 저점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익을 보시는 분들보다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그분들 케이스에 맞춰서 저희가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. 이 폴카닷 코인 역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세력들이 올려주는 흔적들이 많이 보이고 이 세력들이 올려줘야 유의미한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인데요. 그래서 제가 이 세력들 정보를 입수를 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일전에 저희가 폴카닷 영상도 한번 찍어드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정보를 드렸고 여기서 250% 수익을 보고 나왔었죠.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폴카닷 세력 정보를 입수를 했고 지금 물량을 쓸어 담아주고 있는 상태고 한 차례 더 펌핑을 줄 예정이고 이번 펌핑은 그 전에 나왔던 펌핑들보다 훨씬 강력합니다. 제가 세력 정보를 미리 확인을 해본 결과 지금 기준에서 5배에서 10배 이상으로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, 구독자분들 더 이상 세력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수익을 좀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 VIP 세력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 이 자료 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세력들이 어떤 시간대에 펌핑하고 매수 매도가는 어떤지, 목표가는 어떤지 이런 내용들이 디테일하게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보고 그대로 대응해서 수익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에 폴카닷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자동으로 자료가 발송이 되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가끔 가다가 너무 늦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펌핑이 나오고 그 뒤에 급락이 나오는 형태로 나오게 될 텐데 여기서 펌핑이 나온 뒤 혹은 급락이 된 뒤에 물려 있어요. 이렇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는 게 아니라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자료 바로 가니까 지금 딱 영상 보고 계실 때 영상 끝나고 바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% 무료로 자료가 전송이 될 거고요. 이거 보내는데 한 5초에서 10초 정도 걸립니다. 이 5초 시간 투자하셔서 자료 받아보시게 되면 이게 얼마나 큰 가치를 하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. 자, 다만 저희가 명심해야 되실 게 저 선착순 10명한테만 제공을 합니다. 그 이유는 저희가 너무 많은 분들한테 제공을 했을 때 당연히 시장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세력들이 눈치를 채게 되면 계획을 바꾸겠죠. 그럼 제가 또 다시 자료를 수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10분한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 그동안 끙끙 앓면서 집에서 혼자 매매하셨을 텐데 그러실 필요 없이 자료 받아서 대응 방법 숙지하시고 세력들이 펌핑 줬을 때 저점에서 올라타서 고점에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. 자, 시간 내서 꼭 폴카닷 문자 보내주시고요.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